오늘 본문의 말씀은 역대하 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여기 일 절에 나와 있는 모리아 산이 나옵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 산에 여호와 전 건축하기를. 모리아 산, 이것은 우리가 굉장히 특별한 곳이죠. 여기서 나온 이 다윗과도 관계가 있습니다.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 타작의 그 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이렇게 되어 있죠. 어, 모리아산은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바치라 이렇게 명령하신 장소이고요. 또 모리아산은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이 여기에서 있어요. 여기는 이 다윗이 이제 회개를 했을 때 하나님께서 용서하셨던 그 장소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칠 때 그가 죽어도 다시 살 것을 믿는 이러한 부활의 신앙, 구약에서 이 부활의 신앙은 우리가 드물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에게서 벌써 이삭을 바치고 죽어도 다시 살 것을 믿는 이 부활신앙이 아브라함에게 있었어요. 그리고 다윗에게 있어서는 이 오르난 타작 마당은 회개, 하나님의 용서, 회개와 용서가 있는 바로 그런 곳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부활신앙과 용서의 회개, 이것이 있는 곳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그 장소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단순하게 어떤 우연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성전의 터, 터가 가지고 있는 이런 부분 속에서 이런 신앙적인 배경을 같이, 같이 가지고 있는 거죠. 이 절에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지 넷째 해 둘째 달, 둘째 날에 건축을 시작했다. 이제 건축을 드디어 솔로몬의 건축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솔로몬의 성전 건축은 단순하게 솔로몬이 그냥 시작하면 되는 게 아니라 이것은 오랜 준비가 있었어요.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놓은 지대는 이러하니 옛날에 쓰던 자로 길이가 육십 규빗이요 또 너비가 이십 규빗이며 이제 이렇게 크기가 나오죠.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이제 순금도 동원되고 순금으로 입히는 이런 모습들도 보이죠. 그래서 이러한 순금도 있어야 되고 거기에 필요한 자재들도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육 절에 보석으로 성전을 꾸미고 화려하게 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성전의 내부, 그리고 이런 천장, 그리고 이 문틀의 문, 이런 부분들 속에서 만들어지고, 그리고 지성소가 이제 만들어져서 순금으로 장식돼요. 아, 그런 이런 일련의 과정 속에서 다윗의 준비를 우리가 무시할 수 없죠. 다윗은 하나님이 성전을 짓고자 했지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성전을 짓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실 때 그는 자기가 성전을 지을 수 없지만 뭐 내가 못 지으니까 이렇게 하지 않고 그것을 준비해 놓은 이러한 모습을 보이죠. 아, 우리가 보이지 않는 완공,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가 식으로 얘기하면 입당 예배, 헌당 예배, 뭐 이런 화려한 어떤 세레머니가 있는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것을 준비하는 어떤 보이는 결과물이 아니라 결과물은 없지만 보지 못하지만 거기에서 준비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죠. 그런 모습 속에서 누군가는 준비하고 누군가는 그것을 통해서 완성하는 이런 모습 속에서 우리는 화려함을 쫓아요. 근데 준비하는 자, 그 준비하는 자의 신실함을 하나님께서는 보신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보이지 않는 가운데에서도 그 신실함, 사람들은 잘 기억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아신다. 다윗의 이 아름다움이 이렇게 준비함이 풍성했다라고 하는 것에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모든 것을 그가 이렇게 꼼꼼하게 준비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보면 그룹들이 나옵니다. 벽에 그룹들을 바로 새겼다. 칠 절에 그룹들. 그리고 지성소로 우리가 팔 절에 지성소를 지었으니 이 지성소를 향하여서 이제 벽에 이제 이 그룹들을 짓고 십 절에 보면 두 그룹의 형상을 새겨 만들어 금으로 입혔다.
얼핏 생각할 때는 이 성전 안에 그룹이라고 하는 형상, 이것이 우상적인 요소가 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죠. 형상을 만들었으니까. 그런데 이 그룹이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에덴 동산이죠. 이 그룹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될 때 에덴 동산을 지키는 거죠. 그 속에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에덴 동산을 연상케 만드는 이러한 장소의 이 모습으로 조각상을 이렇게 보게 돼요. 그러니까 에덴 동산을 지금 지성소가 에덴 동산을 묘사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지성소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는 곳이죠. 이 에덴 동산은. 그러니까 지성소는 하나님의 그 교제가, 하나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지는 곳이에요. 일 년에 단 한 번 이 대제사장이 이 지성소를 들어가죠. 그런데 이제 대제사장 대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분의 십자가 보혈로 말미암아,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대제사장으로서 이 모든 제사를 완성하심으로 인하여서 이제 우리는 우리가 속한 곳, 우리가 예배드리는 곳, 우리가 삶의 자리, 이 모든 것이 지성소예요. 어느 곳에든지 하나님하고 우리가 부르며 아버지를 부르고 하면 우리가 그분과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하나님 허락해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지성소는 하나님과의 교제인데, 우리가 하나님과의 교제가 어느 순간이든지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것이 어느 순간 어떤 장소 이런 곳에서 하나님과의 교제가 열리는, 예수님께서 친히 대제사장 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교제 관계가 회복되는 이러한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죠. 이 얼마나 은혜의 대제사장도 일 년에 한 번 지성소 정말 목숨 걸고 들어갑니다. 대제사장 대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어느 곳에든지 어느 시간이든지 나눌 수 있다는 것, 이건 엄청난 은혜인데 이 은혜를 은혜로 누리지 못한, 하나님과 여전히 교제가 없고 하나님과 여전히 거리를 두고 있는 이런 모습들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지성소가 우리가 회복되었는데 에덴 동산에서 아담처럼 그 교제를 깨고 그리고 멀리하고 그리고 그 교제를 가치 있게 여기지 못하는 이런 모습이 없는가. 다시 우리가 이 은혜 속에서 주님과의 교제로 깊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이 그룹이라고 하는 묘사들이 십일 절, 십이 절에 이렇게 쭉 연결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내전으로 향하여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내전으로 향하여 서 있으며 라고 하는, 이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로서의 그 장소, 지성소를 향하여서 그룹들이 그전에는 에덴 동산 앞에 막았는데 이제 지성소를 향하여서 안내하는 이런 성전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우리와의 교제, 이것을 기뻐하신다 라고 하는 것을 성전에 담고 있는 거죠. 성전 앞에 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하나는 이 말씀처럼 보면 이 하나는 이 왼쪽에, 하나는 오른쪽에 있다. 하나는 야긴이고 하나는 보아스라. 야긴은 그가 세우실 것이다 라는 뜻이고, 보아스다라고 하는 것은 그에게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아스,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지키신다, 보호하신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이 야긴과 보아스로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성전이잖아요. 이 성전이 우리가 세운 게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지키시고 무너지지 않도록 하시는 것이죠. 오늘 우리 안에 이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야긴과 보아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세우심, 하나님의 보호하심, 이것이 우리 가운데 있다. 두 기둥을 기억하며 오늘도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무너지지 않으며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굳건한 성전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성전, 그 지성소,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있는 모세의 회목, 회막 같은 그 속에서 친밀함이 있고 교제가 있는 하나님 그런 것으로 지으신, 그리고 하나님과의 만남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오늘도 그 하나님을 우리의 성전된 우리의 삶 속에서 마음껏 우리가 누리고 그분과의 깊은 교제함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야긴과 보아스로 우리의 기둥이 되어 주셔서 세상 속에 우리가 무너지거나 흔들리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어 기도드렸나이다. 아멘.